내년 봄 예쁜 꽃이 풍성한 정원을 만들고 싶다면 지금은 봄 개화용 구근식물을 심기에 딱 좋은 시기랍니다. 이 시기에는 땅속에서 겨울을 나며 뿌리를 내리고 이듬해 봄 따뜻한 햇살과 함께 화려한 꽃을 피워냅니다. 지금 심으면 봄에 꽃이 피는 대표 구근식물 7종 선정. 1. 튤립. 개화 시기 4월에서 5월. 색상이 다채로운 봄 정원의 대표 구근으로 다양한 품종이 있습니다. 소모성 구근이라 해마다 구근 크기가 작아지지만 꽃이 너무 예뻐 해마다 심게 됩니다. 2. 수선화. 개화 시기 3월에서 4월. 색상은 주로 노랑과 흰색. 병해충에도 강하고 관리하기가 쉬우며 자구가 불어나 주변으로 번식시키기에도 유리합니다. 3. 히아신스. 개화 시기 3월에서 4월. 색상은 분홍, 보라, 하양. 향기가 진하고 실내에서 화분으로 키우기에도 좋습니다. 재배 난이도는 보통 정도입니다. 4. 크로커스. 개화 시기는 2월 말에서 3월입니다. 색상은 보라, 노랑, 흰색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꽃을 피워 봄 소식을 알립니다. 한 번만 심으면 해마다 꽃이 피고 관리하기가 쉬운 편입니다. 5. 아이리스. 개화 시기 4월에서 6월. 색상은 주로 보라, 노랑이며 흰색도 있습니다.
눈에 띄는 꽃 색깔과 잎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배 난이도는 보통이며 해마다 꽃이 핍니다. 6. 무스카리. 개화 시기는 3월에서 4월입니다. 색상은 파랑, 보라, 간혹 흰색도 있습니다. 작고 귀여운 꽃이 한 번만 심으면 해마다 올라옵니다. 재배하기가 쉬운 편입니다. 7. 알리움. 개화시기 5월에서 6월. 색상은 주로 보라색이나 간혹 흰색도 있습니다. 긴 꽃대에 달린 둥근 공 모양의 꽃이 특이해서 정원 포인트로 심기에 좋습니다. 재배하기가 어려운 편입니다. 구근 심는 시기와 방법. 심는 시기 10월 중순에서 11월 중순, 한겨울 전에 뿌리 활착이 되어야 합니다. 심는 장소, 햇빛이 잘 들고 배수가 잘 되는 장소. 심는 깊이, 구근 높이 두세 배 정도, 보통 10에서 15cm. 심는 간격, 구근 크기에 따라 10에서 15cm 간격. 심은 뒤 관리, 흙을 덮은 후 가볍게 눌러주고 충분히 물을 줍니다. 이후에는 건조하지 않게만 관리하면 됩니다. 배수가 잘 안되는데 물을 너무 자주 주면 구근이 썩을 수 있습니다. 겨울철 월동관리 요령. 노지, 대부분 월동이 가능하나 한파가 심한 지역은 낙엽, 마사토, 짚 등을 덮어 보온합니다. 화분, 겨울에는 베란다 안으로 옮기거나 지하나 차가운 실내에서 영하로 떨어지지 않게 관리합니다.
예쁜 정원을 위한 배치 팁. 수선화, 무스카리, 튤립 조합은 봄 정원의 클래식 삼색 조합입니다. 수선화, 무스카리, 튤립 순서로 꽃이 핍니다. 아이리스나 알리움은 꽃대가 길어 화단 뒤쪽에 배치하면 균형 잡힌 정원이 됩니다. 주의할 점. 구근을 심기 전에 곰팡이, 상처 여부를 확인하고 썩은 부분이 있으면 제거해 줍니다. 너무 촉촉한 흙은 구근 부패의 원인이 되므로 반드시 배수가 잘 되는 곳에 심어야 합니다. 심은 후에는 비료를 주면 안 됩니다. 봄에 새싹이 올라올 때 주는 게 안전합니다. 구근을 심은 자리에 표식을 꽂아두면 봄의 위치를 잊지 않아 좋습니다. 전문가 팁. 구근 심기 2, 3주 전에 냉장고에 넣어두면 봄에 꽃이 잘 핍니다. 한 종류를 10개에서 15개씩 군락으로 심으면 훨씬 보기 좋습니다. 지금 심는 한 알의 구근이 내년 봄의 정원과 화단의 모습을 훨씬 아름답게 변화시켜 줄 겁니다. 감사합니다.